저는 흑백 요리사도 시즌 투도 나이브스 아웃 이번 시즌도 너무 재밌게 잘 봤거든요.
네.
근데 호불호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흑백 요리사도 시즌 원에 비해서 캐릭터성이 부족하다, 너무
아, 그래.
아, 조금
아,
잔잔하다, 같은 그림이다 이런 평이 있었고, 그리고 나이브스 아웃도 아, 노잼이다 막 <laughs> 이런 평이 있고,
밋밋한. 예.
오,
오히려 투가 훨씬 재밌었다라는 <laughs> 평까지 있는 걸 봤어요.
오,
그래서
누구지?
어.
첫
셋줄에 내고 싶다. <laughs>
혹시 뭐 양치님 시험 준비하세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인생이 왜 이렇게 팍팍해요?
<laughs> 그런가요? 왜 그러지?
원래 시험 공부하고 할 때 그렇게 모든 게 재밌죠.
음, 그럴 때 모든 게 재밌죠. 요새 그렇지도 않은데. <laughs> 첫 번째로 그래서 아, 이렇게 모든 컨텐츠가 재밌는 건 내 인생이 지금 너무 노잼인가? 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아,
그럴 수 있죠.
해봤고, <laughs> 두 번째로는 아, 사람마다 이렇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구나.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러면 이제 남들의 불호가 나한테는 정말 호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네, 아니, 불호 컨텐츠라기보다 되게 소재가 관심이 있었는데 불호평을 많이 봐서 안 본 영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불호 컨텐츠를
그래서 넷플릭스 굿뉴스를 틀었습니다.
아,
어,
<laughs> 결론적으로는 재밌게 봤습니다. 네,
아,
어,
그래서 그거를 들고 왔어요.
뭘 봐도 다 재밌는.
회사에서 무슨 일 있으신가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영화는 달을 화면 중앙에 띄우고 자막으로 실제 사건에서 영감을 받았음. 다만 모든 등장인물과 상황은 상상에 의한 허구임. 그렇다면 진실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laughs> 그러면서 약간 맥 빠지면서 해맑은 설경구 씨의 목소리로 진실은 간혹 달의 뒷면에 존재한다.
음.
그렇다고 앞면이 거짓은 아니다.
음.
트루먼 셰이디. 이렇게 명언을 읊고 영화가 시작을 합니다. 어, 설경구는 아까 그 명언에 의해서 너 이거 알아? 라면서 이제 젊은 군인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너 이런 말 알아? 그러니까 이 젊은 군인이 발끈하면서 아, 그걸 누가 모르냐. 뒤에서는 온갖 이상한 일들이 다 벌어지지만 사람들은 앞면에 보이는 것만 믿고 사람들이 믿으면 더 이상 거짓이 아니라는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따지듯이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설경구 씨가 연기하는 작중에서는 아무개라고 나오거든요. 이름도 없는. 그래서 아무개가 아, 뭔 헛소리야. 결국 앞면이든 뒷면이든 다른 달이라고 <laughs> 이렇게 음. 말을 해요. 이렇게 계속 투닥이는데 주인공인 젊은 군인인 서고명이 내레이션을 시작을 합니다. 여기 두 가지 뉴스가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뉴스로 나오는 거는 천구백칠십 년 이월 십사일 대한뉴스예요. 그래서 그 대한뉴스 특유의 톤으로 육십육 일 전 우리 국민들이 납북됐던 사건들을 알고 계실 겁니다 하면서 오십일 명이 납북이 되었다가 오늘 삼십구 명이 들어오고 남은 열두 명은 돌아오지 못했다. 그러면 이제 승객들이 인터뷰를 막 하면서 막 우리를 뭐 따로따로 가둬놓고 고문을 하고 막 이런 그 처참한 상황을 이렇게 인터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뉴스. 이제 천구백칠십 년 삼월 십오일. 이번엔 일본 뉴스가 흘러나오는데 오늘 도쿄에서 반정부 폭력단체 적군파 수장이 체포되었다. 그래서 적군파는 반정부 공산주의자 동맹 중 가장 과격하고 테러를 일삼는 집단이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와요. 근데 이 테러범을 잡았는데 그 수장의 주머니에서 약자로 에이치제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쪽지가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발뺌을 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뉴스가 시작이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 삼월 삼십일 하네다 공항. 굉장히 긴장을 한 것 같은 어떤 수상한 무리가 비행기에 탑승을 해요. 거기에는 이제 어려 보이는 중학생 돼 보이는 교복 입은 소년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얘가 떠니까 같은 동료가 긴장하지 마. 우리는 내일의 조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내일의 조 혹시 아시나요?
하얗게 불태웠어.
네, 그 하얗게 불태워서 그 짤만 알고 있는 <laughs> 네, 네, 거기에 심취한 이상한 집단인 것 같아요.
권투 만화.
아니 진짜 그 <laughs> 그거였어?
<laughs> 네, 맞습니다.
어머.
정확히 그 작품입니다.
음.
그래서 다시 아까 그 두 번째 뉴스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이제 잡혔던 적군 수장이 고문을 이렇게 당하다가 아, 생각났다. 에이치제이는 하면서 하이잭이라고 외치며 프롤로그가 끝나면서 제일 장 하이제킹 이런 자막과 함께 이제 일 장이 시작이 돼요.
아하.
이런 연극적인 요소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장, 이 장 이래서 좀 장이 구별이 되어 있어요.
음.
자, 일 장이 시작되면 승객이 한 명이 자고 있었어요. 귀마개를 해서 되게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에서 이렇게 자다가 이렇게 설핏 깼는데 되게 주변이 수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귀마개를 이렇게 뺐더니 그 이미 비행기는 하이잭이 된 상황이어서 막 그 테러범들이 소리치고 앉아 당장 막 이러면서 막 소리치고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고 그런 상황인 거죠. 그 테러범들은 자기는 공산주의 연맹 적군파이면서 지금 일본은 마르크스가 말하는 고도자본주의에 다다랐다. 이런 견고한 그 부르주아 <laughs> 권력을 분쇄하려면 무장혁명밖에 없다는 게 우리의 결론이다. 그러면 이제 하이잭을 하려면 목적이 있어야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 이동수단이니까 어디로 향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목적지는 바로 평양입니다.
어허.
음.
네, 그래서 <laughs> 그럴 수도.
냉면 먹으러 가는 거야.
<laughs> 네, 이들의 목적은 북한으로 가서 북한을 공산주의의 전초기지를 삼아 세계를 공산화하겠다.
어.
이런 목표예요.
오.
아니, 북한에서?
그걸 북한으로 안 되지. 중국이나 러시아로 가지.
왜냐면 그때는 중국이 문화대혁명 시기라 굉장히
네.
아.
혼란스러웠던 시...
아.
저도 궁금해서 왜 북한으로 가려고 했지? 중국은 그때 뭐 해서 이렇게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문화대혁명 시기더라고요, 딱.
그, 그럼
네.
어허.
일본 사람들이 납치한 거예요?
네, 일본인들이 일본 항공을 이렇게 납치를
아,
음.
해서 북한으로 가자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아.
네.
북한이랑 합의는 했대요.
<laughs> 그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격추당하면 어떡해?
<laughs> 그쵸. 그래서 되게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테러범들이에요. 근데 이 무지한 테러범인데 왜 이 하이잭이 성공을 했냐면 그 당시에는 뭐 보안 검색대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일본도 같은 것도 골프 가방 같은 데 넣어서 그냥 들고 타고 뭐 그 그런 것들을 막 들고 탄 거예요.
와. 와. 어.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모든 안전 규정은 뭐 피로 쓰여져 있다 뭐 이런 말이 있듯이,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시행착오를 겪고 이런 규정들이 생기잖아요.
진짜 hijack하기 좋은 환경이었던 거지. 다 소 잃고 외양, 외양간 고치는 식으로.
네, 일본도 이 사건 이후로 이제 그 보안 검색 이런 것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어쨌든 평양으로 가자라고 하는데 기장이 되게 뭐 만 시간을 비행한 노련한 기장이에요.
음.
그래서 나는 평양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어떻게 가냐? 음, 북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러는데 아니 비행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
쉽다, 쉬워.
아이고 세상에.
어, 지시 같은 걸 관제탑에서 이렇게 주파로 받아가지고 뭐 어디로 이동해라, 몇 도 이동해라 이렇게 해서 가는 거지 그렇게 가는 게 아니다.
음.
근데 그럼 평양 관제탑에 연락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아니 수교가 안 됐는데 어떻게 그 주파수를 아냐. 그래서 그러니까 옆에 부기장이 한국 배우거든요. 그래서 그 아저씨에 나왔던 김성호 씨인데 귀화한 재일교포로 나오거든요.
아.
근데 <laughs> 그래서 기장이 너는 알지 않아?
음.
평양 가는 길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laughs> 그 그래서 부기장이 아니 나는 저 십 년 전에 귀화를 했고 우리 부모님은 다 한국인이었는데 내가 어떻게 아냐.
아.
남조선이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그렇게 이게 장르가 블랙 코미디거든요.
어.
그래서 계속 진지한 장면 나왔다고 웃긴 장면 나왔다고 진지한 장면 나왔다고 웃긴 장면 나왔다가 막 이렇게 반복을 해요.
네. 오.
그러면서 아까 그 평양 주파수 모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부기장이 다음에 테러 할 때는 그런 주파수 같은 것 좀 알아보고 공부 좀 많이 하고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그리고 기장이 기지를 발휘를 해서 우리는 국내선 여객기이기 때문에 그 국외까지 갈 만한 연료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사실 연료는 이제 만땅이었거든요. 근데 테러범이 그 기기판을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말을 믿고 일본의 다른 공항으로 착륙을 하게 됩니다.
네. 와.
일본 정부는 난리가 났어요. 어, 근데 난리만 나고 허둥지둥해요. 이런 거를 뭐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요. 일본 <laughs> 역사상 약간 매뉴얼이 없는 상황이 일어나면 굉장히 당황하고 헛짓거리를 하는 그런 <laughs> 습성이 있거든요.
아. 어. 네.
제이 차 세계대전 때도 그렇고. 아, 이러면서 그 허둥대기만 하고 뭐 그 항공회사 대표는 우리 주식 떨어지면 니들이 책임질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럴 때 이제 제가 뭘 해보겠습니다 하고 공군 전투기 한 대가 활주로에 나타납니다. 되게 비장하게 나타나서 비행기 그 여객기 앞에 이렇게 딱 이렇게 대더니 문이 열리고 조종사가 열심히 도망을 쳐요.
음.
그 비행기가 못 가게 주차를 시켜놓은 거야, 앞에를.
아, 막아놓은 거야.
당연히 뭐, 뭐 하는 거야 싶고 당장 저런 거 치워라고 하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어찌저찌 협상을 해가지고 결국 노약자들은 비행기 안에서 좀 위급한 상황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환자들은 내리고 연료를 받고 그 테러범들이 요구하는 거는 우리에게 연료를 공급하고 그리고 평양 갈 지도를 내놔라. 이렇게 <laughs> 모르니까 하면 지도를 내놔라.
음. 지도. 지도. 지도 보면 지도 보면 갈 수 있는겨?
지도와 나침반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그 공군 비행기는 치워지는데 그 전투기가 후진이 안 된대요. 처음 알았는데. 그래서 트럭으로 이렇게 띠로리로리로리로리 하면서 이렇게 끌고 나가거든요.
아, 끌고 가.
그래서 끌고 나가고 연료 주입해주고 지도를 주는데 사회과 부도 책에서 뜯은 것 같은 지도, 되게 허술한 지도를 주거든요.
어.
그러니까 기장이 어이가 없어서 원래 지도는 이런 게 아니고 항로랑 뭐 어디에 공항 있는지가 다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일본 정부는 우리한테 우리를 잡을 수도 없고 보낼 수도 없으니까 알아서 하라고 이렇게 준 거다.
어.
음.
정말 기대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모두 까기 영화예요. 모든 것을 다 까는.
<laughs>
그래서 어쨌든 뭐 받기는 했으니까 일본에서 항공기는 떠납니다.
그 상태로 갈 수 있군요.
네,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북쪽으로 향하면 한국이 있겠죠.
음.
<laughs> 네, 한국은 이제 소식을 들었습니다. 비행기가 떠서 한국으로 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중앙정보부 중정부장 박상현은 회의를 엽니다. 어, 우리나라 일도 아니고 뭐 일본 애들이 일본 애들 납치해서 북으로 가겠는데 우리 그냥 사요나라 하죠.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아니 그래도 생명에 그런 국경이 어디 있습니까? 인권을 중시해야 하면서 그러면 옆에서 아, 안기부에서 인권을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요.
어.
어쨌든 씨아이에이의 의중을 이제 말을 해주는데 씨아이에이는 공산 진영에 이제 납북되는 건 좀 막아보고 싶은데 일본에서 실패했으면 한국에서 좀 어떻게 그거를 저지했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이에요.
어떡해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아니 비행 이미 하늘에 떠 있는 걸 우리가 무슨 수로 그거를 여기에 착륙을 시키고 되돌릴 것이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제 아무개가 등장을 해요.
예.
그래서 아무개는 영화 설정상 뒤에 나오는 얘기긴 한데 중정부장의 아버지가 예전에 육이오 때 데리고 온 북한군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너무 비상한 거야. 그래서 그냥 데리고 와서 심지어 그 남한의 국적을 주지도 않고 계속 일을 시킨 거예요. 그런, 왜냐면 국적을 줘버리면 얘가 뭐 떠날 수도 있고 그냥 자기 살 길 찾아가 버리니까 그냥 그 어두운 일들을 계속 시키는 게 이제 음.
아이고.
아들 때까지 와가지고 계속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름이 없어서 아무개라고 불리거든요.
아주
그래서
어허.
악덕 업주네요.
네. 그리고 그 중정부장 박상현은 근데 그 류승범 배우가 연기를 했거든요.
음.
굉장히 능청스럽게 능글대면서 연기를 합니다.
음.
근데 아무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뭐 어떻게 잘 내릴 거예요? 그러면 잘 달래서 막 이렇게 <laughs> 중정부장이 해맑게 류승범 씨가 해맑게 잘 달래서 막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설경구 씨가 아 고견 잘 들었습니다. 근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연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한국에서는 미국의 눈치도 봐야 되고 그리고 일본한테 빚을 지워서 좀 우리도 얻어낼 걸 얻어보자. 그리고 또 삼 개월 전에 그 납북 사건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한국을 지나치게 하는 건 뭐 한국으로서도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니까 막아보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아무개는 못한다 어쩐다 하더니 결국 공군관제사 서교명 중위를 찾아가서 미군 기지로 데려가서 그 관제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파를 잡을 수 있으니까 네가 이제 협상을 해봐라 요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왜 미군 기지로 데리고 갔냐면 미군 레이더가 파장이 세요. 근데 왜 미군이 안 하냐면 그 파장이 뭐 한 사백 정도의 한계가 있는데 그거를 미군 기술력으로는 뭐 천까지 늘릴 수 있는 거야.
어.
근데 그게 국제법에 어긋나. 그래서 미국은 법을 어기고 싶지 않아. 그래서 이제 한국에 그냥 중위를 데리고 와서 개를 시키는 거죠.
아,
개 면허를 대고 개한테 시키게. 그래서 주파수를 잡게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보니까 빼도 박도 못하게 이게 못하면 자기가 독박을 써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겠다고 굉장히 이렇게 버티다가 결국 전화를 받고 나 중정부장이요 이런 말에 결국 그때는 뭐 중정부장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될지 뻔하게 상상이 되니까 이제 중정부장이 어떤 수단을 써도 좋으니까 한국에 착륙하게 해라.
음,
그러니까 어 그러면 여기가 평양이라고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근데 그 아이디어를 한번 아무개가 냈었거든요. 이렇게 영화상 나오진 않는데 어 그러면 이 방법은 어때요? 라고 하니까 중정부장 막 화를 내면서 막 내쫓았던 장면이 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뒤에서 평양이라도 해도 되겠습니까? 하니까 중정부장이 이번에도 막 너 말 똑바로 해라. <laughs> 당신 그러다가 이제 바로 깜빵 간다. 뭐 안기부 간다라고 하는데 중정부장이 취미가 볼펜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회의할 때도 이제 볼펜 이렇게 계속 세우고 그런 습관이 있거든요. 계속 이렇게 넘어지죠.
어.
근데 그 조심해라 깜빵 간다 하는 순간에 볼펜이 딱 선 거예요. <laughs> 네.
기분
그래서
기분이 좋아져서
좋아졌어?
어 그래서 어 될 수도 있겠는데 싶으니까 어 거기 아무개 바꿔봐 라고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허락하는구나. 어,
그러니까 아무개가 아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 방법밖에 없다. 그러니까 아무개가 생각했던 방법이랑 이제 서고명이 생각했던 방법이 똑같았던 거죠.
이 중요한 일이 이렇게 결정이 되는
볼펜신이 점지해진.
그래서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교신을 할 것인가.
음,
뭐 레이더로 잡는다 하더라도 비행기가 평양 관제탑 주파수를 모르지만 어쨌든 착륙을 하려면 연결이 되기는 해야 되거든요. 관제탑이랑. 그러니까 비상 주파수로 이제 전파를 송출을 하는 거야. 근데 비상 주파수는 모두가 다 들을 수 있는.
음.
거기에서 이제 뭐 평양 관제탑 나와라 하면 이제 평양 관제탑이 대답을 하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우리 쪽이 평양 관제탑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쪽의 말을 들어라. 근데 이제 평양에서도 이미 상황은 다 알고 있었고 평양에서도 대답을 할 수도 있고 우리도 대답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게 선착순인 거야. 전파가 방출됐을 때 누가 가장 먼저 반응하느냐.
아,
그러니까 우리의 그 수강 신청, <laughs> 추석 철도 예매와 같이 <laughs> 클릭 한 방에 모두의 운명이 걸려있는.
픽
네, 그래서 평양 관제탑과 서울에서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놓고 <laughs> 대기를 탑니다.
아,
이선좌가 될 수도 있네.
그러네.
근데 그 평양은 평양이 여기서 이렇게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어?
음. 음. 아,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빠르게 대답을 해야 되겠다라고는 할 수 있겠죠. 뭐 어떤 방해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어, 음,
그래서 네, 과연 <laughs> 네, 우리 네, 한국은 평양이라고 속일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속일 수 있다.
<laughs> 그리고 평양이라고 해서 결국 도착을 했는데 그런 김포공항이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평양처럼 꾸며낸다.
그쵸. 뭐 아무래도 저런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 줄거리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감독이 변성현 감독이에요. 그 불한당으로 유명한 감독이죠. 이 감독이 한 배우에 꽂히면 그 배우만 계속 쓰는 감독들이 있잖아요.
어, 그쵸.
어,
이 변성현 감독님은 설경구 배우에게 꽂혔습니다. 그래서 계속 설경구 배우와 같이 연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설경구 배우가 이제 계속 같이 작품을 하면서 평가를 했던 게, 그 영화평을 했던 게 불한당을 보고서는 상업영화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고, 킹메이커에서는 좋은데 안 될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길복순에서는 너 B급 감독이구나 라고 말을 했대요.
누군가에겐 칭찬일 수도
아,
음.
있는 말이 아닌지?
그러네.
그리고 이제 굿뉴스에서 네 영화 중 제일 좋았다 라고 이렇게
오,
어,
평가를 합니다. 어, 근데 이 평이 전체적으로 그 많은 평론가들의 평하고 좀 일치를 해요. 변성현 감독의 최고작으로 많이 이 영화를 꼽는 것 같고요.
음,
어, 참고로 이동진 평론가는 별점 사 점을 주고 한 줄 평으로는 이런 한국 영화를 간절히 기다려왔다라고 <laughs> 했습니다.
오, 많이 주네. 어,
예, 이동진 평론가가 진행하는 그 비티비 유튜브가 있는데 거기에 올해 한국 영화 십 선 해가지고 이렇게 순위를 매겼더라고요.
음,
근데 삼 위가 바로 굿뉴스로 꼽혔고요.
음,
참고로 이 위는
우리 본 거 아닌가?
세계의 우주인, 윤가은 감독의 세계의 우주인이 일 위.
응. 오, 축하드립니다.
음.
이 위는?
<laughs> 이 위는 박찬욱 감독의 어쩔 수가 없다. 네, 요렇게 세 개인데 이동진 평론가 말로는 일, 이, 삼 위가 거의 그냥 순서 자기들끼리 바꿀 수 있을 정도로 비슷하게 다 좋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 음. 음. 근데 그 평론가 평이 굉장히 좋은 것 치고는 그닥 흥행이 되진 않았.
음. 그쵸. 맞습니다. 제가 불호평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어,
그래서 넷플릭스 공개 후에 바로 이제 오늘의 대한민국 탑 텐 영화 부문에서 일 위에 오르기도 하고, 뭐 한국이나 일본, 홍콩, 인도네시아 뭐 이런 데 되게 상위권에 랭크하기는 했는데, 넷플릭스가 그 우-, 특히 우리나라는 영화권 순위는 그렇게 <laughs> 중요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시리즈 순위가 중요하고 영화권은 진짜 사람들이 안 보는 그런 것들도 막 랭크가 되어서 전체 순위에서는 뭐 십구 위로 이제 최고 성적이 십구 위, 그래서 좀 저조한 순위를 기록을 했어요.
한국인들이 블랙 코미디를 좋아하나요?
그쵸. 한국인들은 블랙 코미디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이게 역사를 다루는 건데 한국인들이 역사 소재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역사 소재를 되게 딥하게 파는 걸 좋아해요. 서울의 봄처럼. <laughs> 근데 어, 진지하게.
진지하게.
근데 이거는 역사 사건을 좀 가볍게 겉에서 훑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 블랙 코미디 좋아하지도 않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좀 대중들의 평은 안 좋았던 것 같고 저는 근데 되게 <laughs> 재밌게 봤고요.
음.
어, 그 호불호가 어디에서 갈리는지는 알겠어요. 그런 이상한 긴장된 다음에 맥 빠지는 그런 막 깔깔 웃는 것도 아니고 피식 웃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뭐 테러범들이 납치를 했어. 그런데 앞자리에 어떤 남자가 막 이렇게 웅크리면서 부들부들 떨고 있어서 가봤더니 코가 간지러웠던 사람이야. <laughs> 그러면 이제 테러범이 이제 도끼를 들고 되게 험악하게 이렇게 쳐다보다가 코를 이렇게 긁어주거든요.
아, 아,
<laughs> 그런 장면이나 아니면 그 주파수 이렇게 먼저 잡으려고 대기하는 장면을 순간적으로 웨스턴 무비 장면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서로 총을 꺼내려는 총잡이로 이렇게 묘사를 하거든요.
아,
근데 그런 장면들이 저는 뭐 신선했는데 아, 오그라든다, 유치한다 요렇게 평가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어, 불호평이 이해는 가지만 저는 재밌게 봤고, 그리고 전 그 역사를 라이트하게 접근한 것도 되게 좋았고, 근데 라이트하다고만 할 수도 없는 게 모두 까기잖아요. 그때 일본의 정부의 무능함, 우리 한국 정부의 개인에게 덮어씌우기라던가 독재적인 상황, 권력자에게만 아부하는 그런 거라던가, 미국의 세계를 지배하는 것처럼 하면서 지들 한 발짝 빠지는 그 얄미운 거랑 뭐 북한의 독재 상황, 그리고 테러범의 어리석음, 뭐 이런 것들을 다 전방위로 모두 까기로 이렇게 하는데, 모두 까기를 하면은 결국엔 아, 네가 뭐가 된다고 다 까고 있어 이런 입장이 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마지막 결론은 어떨 것 같으세요? 해피엔딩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러니까 약간 실제 역사 소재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씁쓸하게 좀 끝나요.
음, 음,
근데 그러면서도 그 맨 앞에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음,
영화 속에 계속 아무개랑 서고명이랑 명언을 이제 주고받아요. 뭐 준비에 실패한 것은 실패를 준비한 거다. 그러면 누구? <laughs> 그래서 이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이러면 서로가 이제 상대의 이름을 맞추고, 미국 영화에서 그 많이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서 당연히 앞에 말했던 그 명언도 진짠 줄 알았는데 그게 그냥 감독이 허구로 만든 완전 그냥 가짜 명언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나중에 그냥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게 반복되면서 그러면서 또 그 결국 앞면도 뒷면도 모두 다리라고 라고 하는 그 부분이 약간 위로가 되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네, 재밌게 봤습니다.
음, 음. 처음에 물어보고 싶었어요.
음.
진짜 명언 맞냐.
<laughs> 오, 눈치가 좋은데.
요새 워낙 그게 좀 밈처럼 되기도 했었고.
<laughs> 음. 음. 저는 근데 하나 조금 아쉬웠던 거는 그 초반부터 일본 분량이 되게 많거든요. 납치를 하고 이렇게 와서.
음,
근데 초반에 일본 배우들이 일본어 연기를 할 때 일본 특유의 연기 그런 뭐라고 해야 되죠?
쪼?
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연기할지. 근데 그런 게 조금 있어요. 근데 그래도 막 일본 드라마에서 보는 정도의 과장되는 건 아니고 그래도 한국 영화다 보니까 톤이 조금 조절이 되긴 했는데 그런 쪽가 남아있기는 하거든요.
음.
근데 그래도 그 부분은 잘 봤고 한국에서 진행되는데도 잘 봤는데 나중에 결국 서울에 도착해서 한국 배우랑 일본 배우들이 만나야 되는 그 부분이 되니까 어, 조금 이질감이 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거기서 또 일본어로 계속 대화를 하거든요.
음.
그런 게 또 <laughs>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 아니 한국에서 왔으면 한국말을 써야지. 근데 그게 의도는 알겠어요. 왜냐면 뭐 한 가지 언어로 진행을 해야지 진행이 좀 될 거고, 그리고 일본 장관이었나? 이 사람이 고위급 인사가 와가지고 이 나라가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 지배하에 있어서 고위급한 애들은 우리나라 말 다 할 줄 알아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 뭐 정부의 친일적인 그런 부분도 뭐 깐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한국인으로서 계속 일본말만 이렇게 계속 듣는 것도 <laughs> 뭐 좋지는 않았고, 그리고 좀 약간 일본 배우들이 연기하는 톤하고 한국 배우들이 연기하는 톤이 살짝은 달라가지고 그런 부분 제가 영화 진짜 잘 보다가 딱 한 번 이제 얼마나 맞지?
음. 음. 음.
라고 이렇게 시간을 본 파트가 딱 그 부분이었거든요.
집중력
아.
어, 네, 그게 조금 아쉬웠고, 가장 웃기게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이제 평양이라고 속이고
떨어졌을 때군.
음.
여기를 김포공항을 평양으로 고치는 그런 과정들을 되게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을 굉장히 짧게 치고 넘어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 부분이 아, 저 부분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살렸지라고 했는데 어, 오히려 거기까지가 들어가면 블랙 코미디라기보다는 약간 코미디 요소가 더 강조돼서 그 부분을 좀 드러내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음. 아. 음.
그래서 좀 구조적으로 이렇게 앞부분하고 뒷부분하고 이제 맞아떨어지는 부분들도 있고 막 단위로 끊어지면서 각각의 그런 종장이 되는 것들도 되게 좋아서 만약에 호불호 평을 듣고 만약에 이 <laughs> 영화를 안 보신 분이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니, 듣기에는 되게 재밌어 보여.
재밌을 것
재밌었어요.
예.
같아요.
<laughs>
음.
재밌을 것 같은데 저도 약간 그 설경구 씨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음, 음, 음.
어, 저도 근데 예, 맞아요.
맞아.
그래서 영화를 좀 안 보게 됐던 것
<laughs> 어, 맞아요.
이게 사실 인기가 없었던 건 설경구가 주인공이기 때문은 아닐까요?
같아요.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영향이 있을 수
음.
네.
있습니다.
예, 그 이유도 있긴 했었어요. 왜냐면 그 설경구 배우도 그렇고 류승범 배우도 그렇고 그 호감도와 상관없이 두 분이 연기할 게 너무 보일 것 같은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빤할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안 땡기는 요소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이 여전히 영화 속엔 있어요.
음.
그런 배우들의 평소 연기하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기는 한데 그 와중에서 아무개 좀 아무데도 속하지 못하고 되게 겉도는 거랑 약간 비굴하기까지 한 그런 부분을 설경구 씨가 되게 연기를 잘했고 유승범 씨는 진짜 아, 저 장면을 유승범이 아니면 누가 하지라는 그런 장면들이 또 여전히 있어서 어, 연기적으로는 좀 되게 훌륭했다고 생각을 해요.
오,
그리고 나중에 깜짝 출연으로 전도연 씨가 등장을 하거든요.
궁금하네요.
그
음.
어,
짧은 장면이지만 전도연 씨 연기도 되게 좋았고요.
어허.
음.
음. 저희 처음으로 이렇게 다섯 명이 빠글빠글 모여가지고 녹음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네요.
네. 저희가 이 녹음 환경이 이렇게 사실 여러 사람이 녹음하기 좋은 세팅이 아니어가지고 음. 음질이나 막 목소리 크기나 이런 게 어떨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만.
편집자의 걱정이 쌓여만 가는군요.
아, <laughs> 제 눈 아래 혹시 다크서클이 보이지 않는지.
<laughs>
그래도 어, 오늘 되게 재밌게 녹음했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희 다음화 팔십 화 그리고 새해 첫 녹음으로
와, 우와.
이 화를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